네, 마지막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쉬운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 그 한 가지 질문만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엮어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지금 한미 정상회담, 한일 정상회담 이제 많은 이제 외교 행, 외교 무대를 조금 일정을 조율하고 계신 상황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또 그리고 이제 팔월에 휴가 계획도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 가지 일정이 엮여서 그 정상회담과 휴가 계획을 같이 조금 네, 구사, 계획을 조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한미 정상회담이든 뭐 한일 회담이든 또는 한중 회담이든 뭐 기회가 되면 저는 많이 많이들 만나보려고 합니다. 음, 어, 지금 대한민국 경제 성장 발전은 사실 이제 무역으로 어, 국제 거래를 통해서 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어, 그런데 지금 시장이 좀 편중되는 바람에 어려움을 좀 겪고 있습니다. 또 시장도 좀 다변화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러려면 외교 역량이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아주 시장일 때, 뭐 기초단체장일 때도 어, 해외 교류 사업을 기업인들하고 같이 하니까 매우 효율적이더라고요. 그 뭐 권한이 요만, 요만할 때도. 그런데 대한민국은 이제 국제사회가 인정하는 주요 국가가 됐기 때문에 좀 외교 분야에서 좀 각별히 신경 쓰고 자주 만나고 또 저변을 확대하면 우리 기업들의 또 우리 상품과 서비스, 우리 문화의 해외 진출에 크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주 많이 다양하게 만날 생각이란 말씀을 드리고요. 휴가는 제가 시장, 성남시장 때 두 번 공식적으로 휴가를 갔다가 두 번 다 여러분과 같은 선배들한테 엄청나게 제가 깨졌다고 그럽니까? 뭐 그런 일이 있어요. 그 이상하게 제가 휴가를 가면 비가 와가지고 뭐 수재가 난다든지 또는 뭔 일이 있고 저를 노리고 일부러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휴가 가나 안 가나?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 아니 뭐 공직자가, 선출직 공직자가 뭐 휴가가 어디냐. 눈 감고 쉬면 휴가고 눈 뜨고 일하면 직장이지. 뭐 이러면서 저도 그냥 필요할 때 쉬자 이렇게 해서 공식 휴가를 별로 안 가졌는데, 그러니까 뭐 약간 부작용이 또 있더라고요. 어, 부하 공직자들이 또 못 쉬는 거예요, 공식적으로. 그래서 막 민원이 생기고 그래서 어, 휴가를 정하긴 정하되 실제로 휴가를 정한 공식 기간에는 일을 하고 <laughs> 그 아닐 때 아무 때나 뭐 영 힘들 때는 좀 쉬고 그랬는데요. 이번에는 휴가를 가야 되겠어요. 근데 또 하필 휴가를 갈 예정 시기에 전당대회를 한다고 그래서 뭐 잘 모르겠지만 좀 쉴 생각입니다. 뭐 사실은 어, 이게 체제가 이제 공직사회가 안정이 되면 그 선장이 맨날 갑판 위에 올라가 가지고 항해사한테 이래라 저래라 지도 보면서 지시 안 해도 되는 것처럼 안정이 되면 사실 여유가 많이 생겨요. 어, 이제 그 체제를 그 휴가 갈 때까지 갖출 수 있을지는 약간 의문이긴 한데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휴가를 가면 휴가 때 여러분들 따로 한번 자유롭게 뵐 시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뽑기를 하든지.
네.
<laughs>